안녕하세요, 염영숙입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천안함 생존 용사들을 만나고 온 게 너무너무 불만스러운 사람이 있어요. 살아 돌아온 게 잘못이라는 거지.
예.
최원일 함장이라는 그 이제 예비역 대령인데요. 그분도 승진했어요. 근데 그분은 그 말할 자격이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생떼 같은 그 자기 부하들을 다 그 수장시켜 놓고 수장시켜 놓고 수장시켜 놓고 그 이후에 제대로 된 책임이 없었어요.
아, 잠시만요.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아, 뭐 물론 뭐
어우, 너무 위험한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요. 함장이니까 당연히
네.
아, 잠시만요.
책임을 져야죠.
아, 그.
자기, 자기는 살아남았잖아요.
야, 니 놀리면 육이오 당시 우리가 고전한 전장에서 전사한 군인들은 다 대장들이 죽인 거네? 저걸 어떻게 수장시켰다고 말을 할 수가 있냐? 천안함 생존자들을 패잔병이라고 말하는 새끼들이랑 똑같네 이거? 야, 최원일 함장이 어뢰 들고 와서 천안함에 꽂았다는 거야? 부하들 죽이려고? 함장이 수장시킨 게 아니고 북괴 어뢰가 수장시킨 거야. 나라 지키다가 험한 꼴 봤는데 살인자라고 표현을 하네? 초계함이 어뢰 맞고 침몰한 사건인데 이게 왜 함장이 수장시킨 거야? 회피기동으로 피했어야 될까 그럼? 그리고 뭐라고? 승진?
뭐 이딴 게 다 있어 이거. 이 물건 이거 아주 전형적인 음모론자구만. 최원일 중령은 예편하면서 예비역 대령 단 거야. 천안함 사건으로 진급한 것도 아니고 사건 후 십일 년간 진급하지 못했고 전역 직전에 명예대령으로 진급하면서 전역하셨어. 천안함 최원일 함장은 패장이라고 징계받고 이천십 년 천안함 폭침 그 뒤로 십일 년이나 계속 진급 누락된 채로 한직만 돌았어. 승진은커녕 한직으로 좌천됐다고. 알아듣냐? 최원일 함장이 전역하면서 진급했다. 이게 뭔 소린 줄 알아? 대령 계급은 전역일 하루였단 얘기야. 전역 직전에 십일 년 동안 진급 누락한 사람을 대령으로 명예전역 시켜준 것도 승진한 거냐? 야, 지금 해사 사십오 기 출신 투스타가 네 명이야. 최원일 함장은 사십오 기 중에서도 엘리트 코스만 밟은 사람이다. 커리어 자체가 원래는 최소 스타는 달고 예편해야 되는 보직 거쳐서 올라갔다고. 사실상 장군 달아야 되는 코스 타고 올라갔는데 천안함 사건으로 중령에서 전역 하루 전에 명예대령 달고 끝났다고. 동기들이 투스타 다는 동안에 십일 년 동안 진급 누락 좌천으로 배도 타지 못한 채로 육상 후반 지원직에만 머물다가 전역 하루 전에 명예대령 진급했다고. 이게 천안함 사건 이후에 보상 개념으로 승진한 걸로 보이냐? 최원일 함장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부하들 수장시킨 대가로 승진한 걸로 보여? 네 눈깔에는 저게 승진으로 보이냐? 계급 올랐으니까 승진이다. 이 물건 이거 진짜 악질이네 이거.
본인이 수장시킨 건 전혀 아니죠.
아니죠.
어떻게 그런 말씀을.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작전 중이었어요.
잠시만요. 예, 예.
네.
심지어 한미연합훈련 작전 중이었는데 자기가 폭침 당하는지도 몰랐다는 건 지휘관으로서 책임을 져야죠.
예.
그 표현으로서 수장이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왜냐하면 그 부하들을 생때같이 자기들의 목숨을
어,
네.
잃었는데 이제 와서 자기들이 제대로 처벌, 그 처우를 안 해준다? 본인은 처우받을 자격 없어요. 그때 죽은 장병들은 몰라도.
예.
아니 근데 조상호 대변인, 이게 지금 수장을 누가 시켰다는 그 말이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에요. 그걸 지금 북한에서 폭침을 해서 한 거지, 그럼 최원일 함장이 그 폭침하는 걸 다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까?
알지 못했다면 경계에 실패한 군인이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지휘, 지휘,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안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최원일 함장이 그 수장시켰다? 그 주어가 누굽니까? 최원일 함장이 그럼 수장시켰어요? 그 아니잖아요.
아니, 자기 부하들의 수장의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거는 지휘 책임을 묻는 거지, 그게 수장시킨 책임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 그 지휘 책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책임? 야, 기습적으로 북한에서 미사일 쏴서 아군이 전사하면 해당 지휘관도 책임 느끼고 자결해야 되냐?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네가 말하는 건 뭐야? 저 양반 책임지고 자살하라는 소리 아니야 지금. 격침시킨 건 북괴인데 수장시킨 건 함장이다? 그러니까 책임지고 죽어라. 아, 열뻗쳐 돌아버릴 것 같네 이거. 마, 연평해전도 북한 소행이 아니라 참수리와 함장이 부하들 다 수장시킨 거냐? 강릉 무장공비 침투도 군 지휘관이 장병들을 다 죽음으로 내몬 거네? 함장이니까 책임을 지라고? 북한이 공격했는데 공격받은 배 함장이 책임을 져라?
말의 표현을, 표현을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기 부하들이 폭침 당하는 동안까지 그것도 심지어 작전 중에 자기 부하들이 폭침 당하는 그 상황까지 폭침에 관한 일거, 그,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전혀 파악하지 못했다는 건 지휘관으로서 굉장히 무능한 겁니다.
예. 아, 잠시만요. 어,
야, 당시 천안함에 이순신 장군께서 계셨어도 어쩔 방도가 없는 거야. 어이없게 북괴한테 당한 건데 넌 지금 그들을 패잔병 취급을 하고 앉았네? 폭침을 미리 막지 못해서 무능하다고. 천안함은 대잠작전이 목적도 아니고 대잠작전 수행이 불가능한 함선이야. 천안함 같은 초계함의 임무는 해저 잠수함 탐지가 아니라 해상 및 연안 감시라고. 아니, 천안함 소나로는 당시 북한 어뢰 감지가 불가능하다고 국방부에서 발표했었는데 아직도 이따구 소리를 하고 다니네. 초계함은 잠수함을 탐지하는 능력 자체가 없는데 뭔 수로 경계를 하는데. 대잠 구축함도 아니고 연안 초계함인데 잠수정이 쏘고 튄 걸 뭔 수로 막냐? 북한 잠수정이 국제법이고 휴전협정이고 다 쌩까고 몰래 어뢰 사정거리까지 접근해서 쏘고 튄 걸 함장 처벌해야 된다는 새끼를 뭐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 거냐? 야, 네가 생각을 해봐. 아니, 천안함 스펙으로 잠수함 탐지 다 할 수 있고 잠수함 때려잡을 수 있으면 뭐하러 잠수함 만들고 구축함을 만들까? 잠수함을 공격하고 탐지할 수 있는 군함이 일부 호위함 혹은 구축함부터인데 너 같은 새끼들은 왜 해상경계용 초계함이 잠수함 탐지 못했다고 계속 지랄인 거냐? 아, 진짜 여러 가지 하고 있네 이것들. 야, 잠수함 잡는 게 쉬운 줄 아냐? 그거 겁나 어려워. 잠수함이 그게 임마 눈에 보이면 그게 잠수함이냐? 현실적으로 가능한 걸로 지랄을 해. 톱으로 못 박지 못했다고 지랄하지 말고. 물론 대잠 능력이 있는 배나 초계기가 있으면 잠수함에 대응 가능해. 근데 대잠 능력이 있다고 해도 몰래 기어들어와서 엔진 끄고 잠수 타고 있으면 잡을 수가 없는 거요. 특히 북한은 아직 디젤 잠수함 쓰는데 그거 그냥 모터 꺼놓고 매복하면 바위나 다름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잠 능력이 없는 천안함으로 저걸 잡으라고? 미쳤냐? 지금 대잠 전력 투자가 어마어마한 미국, 일본도 대잠전은 확실히 잡아낸다가 아니라 쫓아낸다를 위주로 할 정도로 원래 대잠전이 어려워요. 근데 제대로 된 소나조차 없는 포항급 천안함으로 잠수함 잡는다면 대당 수천억짜리 대잠 초계기, 대잠 헬기는 왜 산다고 생각하냐? 괜히 잠수함이 비대칭 전력이라고 불리는 게 아니야.
작전에 실패한 군인은 몰라도 경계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할 수 없다는 군사격언이 있습니다.
뭐라고? 경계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할 수 없다고? 아, 이거 진짜 물건이네 이거. 야, 대잠 능력 없는 천안함이 잠수함 못 잡은 게 잘못이냐? 국제법 정전협정 깨고 기습 공격한 북한이 잘못이냐? 경계 실패? 소나 하나뿐인 낡은 초계함으로 미리 적국의 어뢰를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 해군이 전 세계에 어디 있는데? 천안함이 도대체 어떤 대잠수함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데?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못하면 책임져야 되냐? 청년들이 차디찬 바다에 수장된 책임 함장에게 없습니까? 또 수장. 야이 개 씨발 새끼야. 최원일 함장이 이만큼 세월이 지났는데도 자기 이득 때문에 저 땡볕에서 저 고생을 하고 있냐? 전사한 부하들, 생존한 부하들 명예회복과 처우 개선을 위해서 함께 고생하고 있는 건데 그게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거라고? 눈가를 어떻게 뜨면 저게 그렇게 보이냐 너는?
야, 의도를 가지고 매복한 적의 불시기습에 격침당해 사망한 자들에 대해서 의무를 다하다가 사망한 군인으로 예우를 하는 게 당연한 거지, 그지? 그러면 그 전장에서 간신히 생환해온 군인들에게도 예우를 다하는 게 맞는 거 아니냐? 그게 사람 새끼 아니냐? 당시 함장이었던 최원일 중령은 침몰하는 배에서 끝까지 생존자 수색하다가 가장 마지막으로 하선하셨어. 어떻게 저런 발언을 아무런 죄책감 없이 할 수가 있냐, 너는?
어, 매일 나오면서 느끼는 건데 국민들이 그래도 저희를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서 위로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루속히 청와대 국방부의 입장과 앞으로의 대책을 듣고 싶은 심정입니다. 어, 매일같이 이렇게 와주시는 어, 페이스북 친구분들, 그리고 또 지방에서 올라오신 유족분들, 또 가까이에서 또 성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어, 전사한 전우들의 명예가 그리고 살아있는 생존 장병들의 명예가 더 이상 훼손되지 않고 또 저희들의 희생이 값지게 널리 기억되는 날이 오기를 바랄 따름입니다.
저런 분한테 어떻게 부하를 수장시켰다고 할 수가 있냐고! 나라 지킨다고 배에 승선했는데 죽어가는 부하들을 보면서 어떤 심정으로 생존자 수색했을 것 같냐? 최원일 함장이, 천안함 용사들이 지금까지 어떤 심정으로 살아왔을 것 같냐? 네 눈에는 저 양반이 부하 수장시키고 진급한 괴물로 보이냐? 자격이 없다고? 살아 돌아왔다고? 패잔병이라고? 이 씨발 새끼가 뒤질라고! 천안함 용사가 당신한테 쓴 글이야. 잘 들어봐. 조상호 씨, 천안함 생존 장병입니다. 북한이 어뢰 기습 공격한 게 원인이지 함장님이 우리 전우들을 수장시켰다고 어찌 감히 말할 수 있나요? 살아남은 대원들 때문에 죽지 못해 살아가시고 계신데 십일 년간 중령으로 부당하게 진급 못하시다가 전역할 때 돼서야 명예대령 달아준 게 진급입니까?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끝까지 책임 묻겠습니다. 반드시 기억하겠습니다. 자, 온갖 거짓말을 섞어가며 천안함 용사들을 모욕하는 저런 인간과는 다른 청년들이 있습니다. 감사 인사를 일찍 했어야 됐는데 이제야 하게 되네요. 감스트님, 해병대 나오셨다고요? 귀신 잡는 용사 해병 우리는. 감스트님이 우리 토마토한테서 모자도 사주시고 따로 천안함 재단에 기부도 해주셨잖아요.
이게 영양소 언니한테 선물 받은 모자인데 천안함 모자야.
아, 천안 모자. 와!
그래서 만약 이거 오빠를 사면은 산 금액을 내가 기부를 할게, 나한테.
예. 야, 기부하니까 저는 이거 백만 원.
어, 인증샷 올려. 진짜?
어, 어 근데 이거 진짜 모자.
예쁘지?
오.
예쁘지?
야.
정말 감사드립니다. 천안함 용사들하고 제가 자주 통화해요. 그 친구들이 감스트님께 감사 인사 꼭 전해달라고 하시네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 모자 말고 이쁜 것도 많으니까 구경 좀 하세요. 꼭 사시라는 게 아니라 일단 구경이라도 해보시라고. 텀블러도 나와요. 대량 구매하고 그러시면 디씨가 엄서염. 그리고 우리 토마토.
빅토리아. 야, 너는 오빠들하고 그런 좋은 일을 할 것 같았으면 언니한테 미리 얘기를 했었어야지. 그럼 언니가 모자를 미리 사재기를 해놨을 거 아니냐. 간단한 계산 아니야. 모자 하나에 백만 원에 팔았지. 백 개면 얼마요? 일억이네? 천 개면 십억이고 만 개면 백억인데 우리 토마토가 언니하고 상의만 해줬어도 지금 천안함 용사 오빠들 치료비도 지원해줄 수 있고 도와줄 수 있는 게 많은데 그래. 혼나야 돼 아주 그냥. 벌칙으로 우리 세라스는 다음에 언니랑 자라탕 먹을 때 참이슬 후레쉬 말고 처음처럼 먹어. 무섭지. 자, 여러분께 천안함 관련 토막 상식을 좀 알려드릴게요. 천안함 재단과 천안함 전우회가 있습니다. 일단 천안함 재단 같은 경우에는 천안함 유족회입니다. 지금 감스트님이나 많은 분들이 기부를 해주신 곳은 천안함 유족회인 천안함 재단입니다. 그리고 여기 천안함 전우회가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천안함 생존자 오십팔 명의 명예회복과 예우를 위한 활동을 하는 단체입니다. 천안함 생존 용사분들의 모임이에요. 여기는 용사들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일선에서 뛰는 분들이 바로 이분들입니다. 천안함 생존자들에게 온갖 모욕을 퍼붓고 살아 돌아온 게 죄라고 하는 저런 미친놈들과 십일 년째 힘겹게 싸우고 있는 단체예요. 모자랑 각종 굿즈들을 팔고 있는 것이 바로 천안함 전우회입니다. 천안함 전우회에서 나오는 굿즈들은 생존 용사 지원 및 치료비, 다른 여단의 전우들 치료비 지원 용도로 활용됩니다. 이분들이 현재 국가유공자로 지정도 못 돼서 치료 지원도 제대로 안 되는 상태라 도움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현재 국방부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는 중인데 많이 힘들어요. 커뮤니티 게시판에 천안함 전우회 계좌번호와 상품들 진열해 놓을 테니까 많이 구경들 하세요. 여러 사이트들로 좀 퍼날라 주시고요. 뭐 이쁘면 사도 되고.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야, 조상호 전 민주당 부대변인님, 너 변호사라며. 너 지금 변호사 할 게 아니야. 대선 나갈 준비 안 하냐? 이 양반이나 너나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이야, 민주당에 인재가 많구나. 천안함 폭침 대북 규탄 결의안 반대 의원. 북한한테 천안함 가지고 뭐라 하지 말자. 정동영, 홍영표, 안민석, 이낙연, 추미애, 전병헌, 조경태. 조경태? 아저씨 거기서 뭐하고 있어요? 아, 그때는 민주당이었지. 뭐 정신 차리셨으면 괜찮습니다. 가만 보자. 그럼 이건 사람이 아니라 당이 이상한 거네. 야, 민주당 잠재적 차기 대권주자 조상호 전 민주당 부대변인님, 네가 한 말이 다 당론 맞네. 야, 무섭다. 야. 야, 너랑 김남국이랑 김용민이랑 셋 중에 누가 제일 세냐? 끝.